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은 양수겹장으로 밤에는 장어낚시를 하고요, 덕곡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관리하는 곳이 아니에요. 그냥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산입니다. 버섯이 덜 나온다는 거겠죠. 안 지키는 산은. 동네에서 관리하는 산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들어갈 산이 버섯철에는 별로 없습니다. 밤에는 낚시를 하고 그냥 산에 잠시 올라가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확인코자 합니다. 저 앞에가 본강이에요. 건너편 산 보이는 길, 여기가 본강이고 여기는 덕곡골입니다. 본강하고 바로 붙었죠. 이쪽 산에도 송이가 나는데 아직까지는 뭐 송이가 그리 날이라고 보지는 않고요. 저 높은 산에서 능이하고 송이가 나오는지 확인코자 합니다. 버섯철에는 원래 장어낚시를 안 해요. 제 채널이 장어낚시 채널도 있어 가지고 그렇게 되면 장어낚시 구독자님들께 죄송스러워서 오늘은 양수 겹장을 하러 왔습니다. 밤에는 장어낚시를 하고요. 새벽 두 시까지만 장어낚시를 하고요. 아침에 일어나서 저 보이는 저 산, 이 앞산으로 해서 여기가 산이 깊어요. 버섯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. 여기는 예전에는 버섯들이 많이 나왔는데 댐이 되고 나서부터는 버섯들이 덜 나와요. 이쪽을 음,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한 열 시간 정도 산행을 해도 능이든 송이든 한두 송이 볼까 말까 하는 산이에요. 님들께 송이든 능이든 한 열 시간 타서 보여드리고, 또 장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밤에 낚시도 하고 해서 양수겹장으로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짐이 엄청나요. 짐이 한 차예요. 오 성급 호텔입니다. 저기가 덕곡 낚시터입니다. 십칠 년 전에는 여기서 한 칠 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도 포인트가 괜찮은 자리인데 걸림이 많은 장소예요. 여기는 애를 먹는 장소예요. 하지만 입질은 좀 있는 장소거든요. 근데 오늘 지금 현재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꼭리로 들어오시면은 서유석 낚시터가 있어요. 좌대도 타시고 노지에 이 본강도 나가고 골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요. 도사님들께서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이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이에요. 장어 낚시도 그렇고 산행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전화통화가 잘 안 터지는 곳이에요. 그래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고 집에 가서 영상을 올릴까 하네요.
이 점 님들께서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척은 완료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조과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두 시까지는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덕곡은 지금 십 년 만에 덕곡에 들어와서 낚시를 하네요. 십 년 만에 들어와 보니 옛 추억이 그립네요. 벌써 세월이 그렇게 지났네요. 두 번님들은 바쁘셔서 못 오고 셋이서 십 년 전에 여기서 참 많이 낚시들을 했습니다. 막상 십 년 만에 이 자리에서 낚시를 던지고 나니 옛 추억이 그립네요. 밤 두 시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들이 작은 조명을 하나 사줬어요. 조명을 하나 켜보고 테스트를 해봅니다. 대물 잡기에는 여름철 오름수위와 가을철 장어낚시가 적기예요. 가을철 깊게 찌를 때는 걸림이 좀 많습니다. 걸림이 있어야 장어도 나와요. 걸리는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, 걸리면은 원줄이 끊어지든 목줄이 끊어지든 추가 날아가든 너무 걸리는 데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. 걸림이 있는 곳이 장어도 큰 기 대물이 나옵니다. 여덟 시 사십일 분인데요. 잡어 입질 두 번 건들고 아직까지 입질이 없네요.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홉 시에 미끼 한번 갈고요. 미끼는 산지렁이를 쓰고 있어요. 날씨는 꽤 쌀쌀해졌습니다. 이제 낚시하실 때도 겨울옷들 준비하시고, 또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작은 난로 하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아주 매우 기온이 찹네요. 예년하고는 틀려요. 예년보다는 많이 수온이 낮습니다. 그리고 산을 같이 타시는 분들은 덕곡에 오시면은 밤에는 낚시하고 낮에는 산행을 할 수가 있어요. 물론 많은 버섯은 나지는 않지만 일곱, 여덟 시간 정도 타면은 한두 송이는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송이든 능이든 산행을 해보면은 어느 정도 알 것 같아요. 두 시인데요. 전혀 잡어 입질도 없습니다. 미끼만 갈아놓고 잠시 눈을 붙일까 하네요. 아침 여섯 시인데요. 전혀 두 시까지 입질을 받지 못하고 사이즈가 큰 것들이 오면은 소리가 나는데요. 전혀 낚싯대도 그대로 입질이 없어요. 미끼는 갈아놓고 눈을 붙였기 때문에 잡어 입질 하나 없네요. 오랜만에 왔다고 이 장어들도 외면하는 것 같습니다. 님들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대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